야, 아니 이게 뭐야? 자판기가 터치스크린이야. <laughs> 아니 콜라 맛이 왜 이렇게 많아? 바닐라 콜라? 산딸기 맛 콜라?
아니 진짜 콜라에서 바닐라 맛이 나요.
이거를 다 섞어서 먹어보자.
주연이의 호기심 리뷰 빰빰.
쉑쉑버거 인앤아웃과 함께 미국 3대 버거로 손꼽히는 파이브가이즈가 한국에 상륙한다는 소식 들으셨죠? 1호점은 2호선 강남역과 9호선 신논현역 사이 강남대로에 들어올 예정인데요. 제가 이번에 바르셀로나에서 파이브가이즈 버거를 먼저 경험해봤습니다. 우선 파이브가이즈는 햄버거에 들어가는 재료를 소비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서비스가 특징이에요. 멋모르고 처음 가본 저는 냅다 제일 비싼 메뉴인 베이컨 치즈버거를 시켜봤는데요. 이 다음이 실수였어요. 토핑을 추가할 건지 묻길래 아, 햄버거에 토핑은 무슨 토핑이야. 토핑은 됐습니다 라고 답했는데 진짜로 빵, 베이컨, 패티, 치즈만 들어간 버거가 나오더라고요. Oh my god, 이건 진짜 고기고기한 미국맛 버거였어요. 마요네즈나 BBQ 소스, 상추, 피클, 토마토 같은 다른 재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토핑 추가 필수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아 진짜 토핑 안 넣은 거 너무 <laughs> 멍청이 같다. 근데 맛있다. 아, 짜다. <laughs> 짜다.
토핑 하나도 없이 먹어도 맛있긴 하더라고요. 일단 버거번이 정말 부드럽고 바로 구워서 나오기 때문에 따끈하고 고소하고요. 특히 고기 패티와 치즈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고기 패티는 씹는 맛이 있고 치즈는 맛이 진한 체다 치즈가 두툼하게 들어가서 고소하고 짭짤한 맛을 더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버거보다도 진짜 흥미로웠던 건 바로 이 음료였어요. 아니 햄버거집 음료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가 흥미롭다는 거지? 싶으실 텐데 파이브가이즈의 음료 자판기는 정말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요. 일단 음료수 자판기가 터치스크린이에요. 내가 원하는 음료를 터치해서 고르면 되는데요. 진짜 신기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코카콜라를 눌러보면 콜라 종류가 무려 8가지나 나와요. 라임맛, 오렌지맛, 바닐라맛, 제로콜라, 체리맛, 바닐라 체리맛, 레몬맛, 산딸기 맛까지 쉽게 맛볼 수 없었던 다양한 종류의 콜라를 뽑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너무 궁금해서 바닐라 맛 콜라를 먹어봤는데요. 진짜로 콜라에서 바닐라 향이 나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저 바닐라 콜라 처음 봐요.
아니 진짜 콜라에서 바닐라 맛이 나요. 처음 먹어봐.
콜라 말고도 스프라이트, 퓨즈티, 환타도 이렇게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이 자판기가 워낙 유명해서 여러 가지 맛을 섞어서 먹는 레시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싶어서 저도 한번 섞어 마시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제가 도전한 건 환타 모든 맛 섞어 마시기. 환타도 맛이 8가지나 있는데 복숭아 맛, 레몬 맛, 산딸기 맛, 오렌지 맛, 체리 맛, 딸기 맛, 여러 과일 맛, 포도 맛까지. 모든 맛 환타를 한 번씩 다 짜서 먹어봤는데요. 뭐 저런 걸 먹어 싶으시겠지만 이게 실제로 굉장히 인기 있는 레시피라고 하더라고요. 그 맛은 과연?
와, 다 섞으니까 색깔이 다 섞었는데 색깔이 뭔가 그 샹그리아 느낌 나지 않아요? 샹그리아. 맛있어요. 의외로 맛있어. 약간 자두맛 풍선껌 맛이 나요. 자두맛 풍선껌. 그 와우라는 풍선껌 있거든요. 와우 풍선껌 중에 자두맛 그 맛이에요, 딱.
신기하게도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한국에 파이브가이즈가 들어온다면 이 신기한 자판기도 꼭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파이브가이즈는 감자튀김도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 감자튀김만 먹어도 배부를 정도였다니까요.
Small little이라 그래서 제일 작은 거 시킨 건데도 양이 이만큼이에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감자튀김이 막 쌓였어.
그런데 이 감자튀김은 100% 땅콩기름에 튀긴 감자튀김이라고 하니까 땅콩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어요. 또 파이브가이즈는 소금 땅콩을 무제한 제공하는 게 특징인데요. 한국 파이브가이즈에도 이 서비스가 도입될지는 아직 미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바르셀로나 파이브가이즈에서 만난 신기한 음료 자판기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 또 재밌는 전자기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